민기 랩과 윤호 보컬이 너무너무 찰떡일 것 같은 다이나믹 듀오님의 죽일 놈 듣고 싶어요.
5, 6.
6, 7.
내가 죽일 놈이지 뭐 화가 날 때면. <laughs>
전부 내 탓이지 뭐. 이 노래 아닌가요?
아, 맞아.
네.
잘하시는데요?
아, 나중에 그러면 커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같이 한번 해봅시다.
네.
저는 이제 YB 선배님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.
네. 윤도현 밴드 선배님이요.
네.
네.
살짝 불러 볼까요?
네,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.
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멈출 수가 없어.
오, 좋네요.
윤호 씨는 어떤 노래 불렀어요?
저는 이지 선배님의 응급실이라는 노래 좋아했어요.
아, 진짜요? 한 소절.
후회하고 있어요. 예, 예. 되게 많이 불렀어요.
아, 노래 좋죠. 윤댕이 달달하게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, 민키 부드럽게 바비킴의 사랑 그놈 부탁드려요.
그러면 저는 뭐 모든 날 모든 순간 가사 좀 <laughs> 볼게요. 잠시만요.
네.
오케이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네, 이렇게 하죠.
오, 너무 잘 부르신다.
아니요, 아닙니다. 되게 바비킴의 사랑 그놈 노래 아시나요? 바비킴 선배님.
제가 이 노래를 몰라요.
아, 몰라요.
네, 그래가지고 뭐 들려드릴 수 있는 뭔가 비슷한 노래 있으면 네.
네. 아, 이 노래가 이 노래예요. 늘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.
그럼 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늘 혼자 사랑하고.
사랑이란 놈. 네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네. 가사 잠시만.
늘 혼자 사랑하고 늘 이별하고.
늘 혼자 사랑하고 늘 혼자 이별하고.
그러면 제 방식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오, 민기의 커버 버전, 네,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에코 좀 빵빵하게 넣어주세요. <laughs> 늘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.
<laughs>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선배님께서도 네, 되게 허스키한 보이스시기 때문에.
네, 아, 선배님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네, 윤호 DJ 예전에 불러줬던 One More Chance에 널 생각해 불러주세요.
네, 제가 스테이션 Z 덕분에 오랜만에 이렇게 노래를 많이 하는 것 같네요. 네. 오케이, 처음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Tonight 네. 널 바래다 주는 길 내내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. 널 생각하지 않는다고. 너는 투덜대지. 그래 널 생각해.
와우.
내가 널 생각해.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. 네, 감사합니다.
와, 대박이다.
아, 너무 옛날에 불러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
민기 오빠, 블락비 선배님 노래 중에 몇 년 후에 중이 피오 선배님의 랩 파트 한 소절 가능하신가요? 네, 라고 해주셨는데요.
네, 이게 저희 에이티니 분들이 되게 많이 부탁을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아마 이제 스테이션 Z에서 최초로 해보는 게 아닐까 하는데, 이렇게 여기에서 하게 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.
와우. 네, 사실 이 파트가 워낙 킬링 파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연습생 시절에도 되게 많이 따라했거든요. 그쵸?
맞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예. 끌어안고 얘기할래.
어호!
내가 미친놈이라 그래.
예!
멀쩡해 보이지만 이건 다 버티는 거야. Yeah. 가장 소중한 부분을 어떻게 피 한 방울 없이 떼어내.
오!
너가 아닌 전부였던 난 지금 그런 배 이렇게 버듯이 내 안에 살아 숨쉬는 널 무슨 수로 가슴에 묻어.
예! 오! 역시 예, 피오 선배님의 허스키한 보이스랑 민기의 그런 보이스가 만나니까 좋네요. 어우.
감사합니다.
아, 좋았어요.
부끄럽네요. <laughs>
아니요, 좋았어요.